지난 몇 달간 연예계와 팬들 사이를 뜨겁게 달군 사건이 있었다. 어린 가수 정동원을 둘러싼 미성년 운전 논란과 불거진 금전 협박 의혹은 마치 거센 파도처럼 빠르게 퍼져나갔다. 이 거센 풍랑 속에서 가장 먼저 조용히 앞으로 나서 그를 지켜준 사람이 있었다. 바로 선배 가수이자 동생처럼 아끼는 장민호였다. 그의 한마디, 숨소리까지 책임지겠다라는 굳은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닌 책임감과 신뢰가 담긴 결의였다. 오늘은 그 무거운 약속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장민호가 왜 스스로 나서서 정동원을 지키려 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린 가수에게 어떤 힘이 되었는지 차분히 돌아보고자 한다. 한 통의 전화를 시작으로. 이 모든 일은 한밤중에 걸려온 전화 한 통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지방 출장을 가 있던 정동원의 아버지로부터였다. 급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동원을 꼭 잘 부탁한다는 부탁이 담겨 있었다. 장민호는 잠시 숨을 고른 후 단호하게 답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숨소리까지 지킬게요. 짧은 통화였지만 두 사람 사이에 맺어진 약속은 무겁고 단단했다. 말보다 오래 지속되는 책임이라는 것은 그날 밤 그들이 함께 배운 중요한 교훈이었다. 약속은 시간이 흐를수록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될 것이다. 하루하루 쌓여간 신뢰의 기초. 다음 날 새벽, 약속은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졌다. 장민호는 연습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갔다. 피아노 덮개를 올려 음정을 잡고 바닥에 동선 테이프를 새로 붙이며 정동원에게 말했다. 오늘은 한 박자 먼저 들이쉬고 다음 마디 첫 음에서 호흡을 뱉자. 그날 연습실에는 커피향과 땀냄새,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긴장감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다. 정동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선배의 지시를 따랐고 스태프들은 예상치 못한 선배의 세심한 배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도시락까지 직접 준비해온 장민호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기본의 힘, 그리고 세심한 배려. 장민호가 강조한 것은 노래의 기본이었다. 밥 먹기, 잠자기, 숨쉬기 같은 가장 단순한 행위들이 흔들리지 않는 음정과 감정을 만드는 토대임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하루하루 그 기본을 쌓으며 발성법, 호흡법, 음정과 표정을 하나씩 다져갔다. 벽시계 초침이 5바퀴를 돌면 복식호흡 훈련을 시작하고 10바퀴를 돌면 코어 근육을 깨우는 플랭크 운동을 했다. 러닝머신 위에서는 심박수를 체크하며 정동원에게 노랫말을 소리내어 읽게 했다. 단어 끝을 혀끝에 남기지 말고 관객의 심장으로 보내야 한다는 장민호의 조언은 단순한 가사가 아닌 마음의 표현임을 일깨워 주었다. 무대 위에서의 든든한 버팀목. 공연 당일, 장민호는 대기실의 의자를 벽 쪽으로 밀어내며 공간을 넓혔다.
긴장 완화에 몸의 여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첫 소절을 부르기 직전 떨리는 마음으로 눈을 감은 정동원에게 조용히 말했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 발걸음 뒤에 내 발걸음이 있어. 초반 음정은 살짝 흔들렸지만 두 번째 박에서 호흡은 안정됐다. 객석 뒤편에서 스태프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지었다. 그 순간 약속은 목소리로 완성되었다. 단순한 무대가 아닌 두 사람의 신뢰가 빛나는 순간이었다. 일상 속에 깊어진 유대. 무대 뒤에서도 그들의 동행은 계속됐다. 차량 이동 중에는 대본을 함께 읽고 인터뷰 전에 질문 내용을 빠르게 정리했다. 숙소에 돌아가면 장민호가 먼저 침대를 정리하고 방 온도를 맞추었다. 그는 컨디션 관리가 곧 성공의 열쇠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늦은 밤에는 허벅지 근육을 풀어주고 소금을 약간 탄 미지근한 물을 건네며 정동원을 세심하게 돌봤다. 이런 작은 배려들은 그저 선배로서의 도리가 아닌 진정한 약속의 실천이었다. 책임은 넘치게 하는 사람이 지키는 법이다. 팬들 사이에 생긴 특별한 호칭과 이야기. 팬들은 두 사람을 민호 삼촌이과 동원지라 불렀다. SNS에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해시태그가 빠르게 퍼져나갔고 연습실에서 터져나오는 웃음소리는 팬들에게 힐링 그 자체였다. 방송에서 정동원은 이렇게 고백했다. 삼촌 덕분에 고음이 편해졌어요. 누구나 고음을 낼 수 있지만 고음을 편안하게 부를 수 있는 이는 드물다. 편안함은 기술이 아닌 믿음에서 나온다. 그 믿음은 도시락, 러닝, 호흡, 수면, 그리고 오늘도 잘했다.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 라는 한 줄의 문자 속에 담겨 있었다. 시련과 위기 속에서도 지킨 약속. 그러나 모든 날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악성 루머와 가십이 휘몰아치던 어느 밤, 정동원은 심적으로 극심한 부담을 느꼈다. 그때 전화 화면에 떠오른 이름은 그를 가장 잘 아는 이였다. 문을 두드리고 들어선 장민호는 말없이 작은 루틴을 만들기 시작했다. 내일은 산책부터 하고 아침을 먹자. 그리고 노래는 한 곡만 부르자. 큰 결심보다 작은 약속이 더 무거울 때가 있다. 힘든 날엔 가장 쉽고 작은 일부터 하며 넘어지지 않는 다리를 만드는 것이다. 두 사람은 그렇게 한 발 한 발 서로의 보폭을 맞춰 나갔다. 보호란 밀어내는 게 아닌 지켜주는 것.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선배와 후배를 넘어 멘토, 보호자, 삼촌과 조카, 그리고 성장의 동반자가 되었다. 장민호는 보호란 상대를 감싸는 손이 아니라 방향을 잃지 않게 하는 나침반임을 알고 있었다. 아버지와 같은 그의 존재는 멀리 있어도 항상 가까웠다.
감사의 말이 전해졌을 때 장민호는 짧게 말했다. 처음 약속 잊지 않겠습니다. 이 말 속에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헌신과 실패의 순간까지 함께 서겠다는 결의가 담겨 있었다. 무대 위에서 느껴지는 교감과 신뢰. 최근 공연에서 정동원이 첫 소절을 부르기 시작하면 객석 어딘가에서 장민호의 눈썹이 미세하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신호가 보인다. 그 신호는 잘하고 있다 이는 무언의 격려다. 후렴이 시작되기 직전 잠깐의 정적 속에서 정동원은 숨을 가다듬고 최정점 음을 밀어내지 않고 자연스럽게 올린다. 객석은 폭포수 같은 박수로 답했고 앙코르 요청이 이어졌다. 그러나 가장 진심 어린 박수는 무대가 끝난 후 대기실에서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보내는 침묵의 박수였다. 약속이 만드는 삶의 변화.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섰다. 그들의 관계는 약속이 사람의 삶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책임감이 어떻게 진정한 신뢰를 구축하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다. 앞으로도 장민호와 정동원의 약속은 흔들림 없이 이어질 것이다. 어린 가수에게 선배가 된다는 것은 단순한 도움을 넘어서 삶의 방향을 함께 가리키는 나침반이 되는 일임을 그들은 몸소 증명하고 있다. 마치며 오늘 이야기한 두 남자의 무거운 약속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준다. 약속은 말보다 오래가고 책임은 넘치는 이가 지킨다. 그리고 진정한 보호란 상대를 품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일임을. 정동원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장민호의 결심은 단순한 선배의 책임감을 넘어 깊은 신뢰와 사랑의 표현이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새로운 경지에 이르렀다. 장민호가 단지 책임진다고 말한 약속은 이제 삶의 전반을 아우르는 신념이 되었고, 정동원은 그 신념 아래에서 점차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갔다. 둘 사이의 신뢰는 무대 위뿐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단단하게 쌓여갔다. 어느 날 정동원이 자신감을 잃고 무대 뒤에서 한참을 망설이고 있을 때였다. 장민호는 그를 불러내어 조용히 말했다. 기억해, 내 목소리는 너만의 이야기야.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지 마. 그 짧은 한마디가 정동원의 마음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그는 그날 이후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탐험하는데 더욱 용기를 내기 시작했다. 또한 장민호는 정동원의 음악적 역량을 키우는 데만 집중한 것이 아니라 그가 음악 외의 세상도 건강하게 마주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마음 챙김과 휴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정동원이 스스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존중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주었다. 무대 위에서 빛나려면 무대 밖에서 스스로를 돌볼 줄 알아야 해라는 그의 말은 후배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두 사람은 가끔 음악과 무대에 관한 이야기를 넘어 인생과 꿈, 두려움과 희망에 대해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그 과정에서 정동원은 자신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완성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느꼈다. 장민호는 그런 정동원을 보며 자신 또한 한 사람의 멘토이자 동반자로서 책임감을 새삼 느꼈다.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은 민호 삼촌과 동원이라는 이름을 넘어 음악으로 소통하는 진정한 파트너가 되었다. 관객은 두 사람의 호흡과 신뢰를 느끼며 공연에 더욱 몰입했고, 이는 공연의 완성도를 한층 높이는 원동력이 되었다. 장민호가 남긴 작은 손길과 격려가 쌓여 정동원의 목소리에 깊이와 힘을 더했고, 그 결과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두 사람의 이야기와 감정이 담긴 하나의 작품으로 거듭났다. 이제 그들의 관계는 한 명의 선배가 후배를 돕는 차원을 넘어 서로의 음악적, 인생적 성장을 돕는 동반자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도 두 사람은 수많은 무대를 함께하며 약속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힘임을 증명해 나갈 것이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의 성장담이 아니다. 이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신뢰, 책임, 그리고 사랑이 어떻게 한 생명을 지키고 성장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함께 걸어온 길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약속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시간이 흐르면서 장민호와 정동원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선 진정한 동료이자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들의 일상은 여전히 도시락과 러닝, 호흡 훈련으로 채워졌지만 무엇보다 서로의 마음을 읽는 법을 익혀갔다. 무대 위에서의 작은 몸짓, 눈빛 하나에도 담긴 의미를 알아차리고 그에 맞춰 움직이는 그들의 호흡은 점점 완벽에 가까워졌다. 특히 정동원이 부담감에 눌려 흔들릴 때마다 장민호는 가장 먼저 그 균열을 감지했다. 단순한 응원이나 격려가 아니라 때로는 묵묵한 곁에서의 존재 자체가 정동원에게는 큰 힘이 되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라는 말은 더 이상 무대 전 짧은 한마디가 아니라 그들의 일상 곳곳에 녹아들어 있었다. 공연이 끝난 뒤 대기실에서 느껴지는 그들의 차분한 긴장감과 안도감은 팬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또 다른 무대였다. 장민호는 정동원이 긴장으로 땀에 젖은 셔츠를 갈아입는 동안 다정한 시선으로 묵묵히 곁을 지켰다. 스태프들도 그 모습을 보며 자연스레 미소를 지었다. 그들은 단순한 팀을 넘어 한 가족처럼 서로를 아끼고 지키는 공동체가 되었다.
또한 장민호는 정동원이 음악적 성장을 이루는 데 있어 멘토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해냈다. 무대에서의 완벽한 표현력뿐만 아니라 노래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법을 함께 고민했다. 그는 음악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근육으로 부르는 것이라는 자신의 철학을 정동원에게 전했고 그 철학은 정동원의 노래에 진정성을 더했다. 한편 두 사람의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SNS에서는 샵사인 민노 삼촌과 동원 해시태그가 생겨났고 그들의 일상을 담은 영상과 사진들이 공유되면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특히 정동원이 방송에서 삼촌 덕분에 고음이 편해졌다고 고백했을 때 그들의 관계는 더욱 따뜻하게 느껴졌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도움을 넘어선 깊은 신뢰와 애정에서 비롯된 결과였다. 하지만 그들의 여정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미성년 운전 논란과 악성 금전 협박이라는 거센 풍파는 여전히 그들을 위협했다. 그러나 장민호는 그 어떤 소문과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책임지겠다는 처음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다. 어떤 때는 대중의 차가운 시선 속에서 묵묵히 동원을 보호했고 때로는 냉정한 판단으로 위기를 함께 넘겼다. 특히 한밤중 지방 출장 중 급하게 걸려온 정동원의 아버지 전화는 장민호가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었다. 동원을 아빠처럼 잘 돌봐달라는 부탁에 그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고 그 책임은 결국 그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었다. 음악을 넘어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 걸어가는 길, 그것이 바로 장민호가 감당한 무게였다. 또한 그들의 관계는 음악계의 신선한 본보기가 되었다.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진심 어린 멘토십과 동료의 보호와 신뢰의 이야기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이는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며 음악을 넘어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최근 들어 장민호와 정동원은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을 넘어 서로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내는 특별한 앨범을 계획하고 있다. 그 앨범에는 두 사람이 함께 견뎌낸 시간과 약속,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미래에 대한 메시지가 담길 예정이다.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에 부풀어 있으며 두 사람이 만들어낼 음악적 시너지가 어떤 모습일지 주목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내가 지키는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삶을 책임지는 무거운 짐이고 그 짐을 함께 짊어질 때 우리는 더 강해진다. 이 말은 단지 정동원에게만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메시지처럼 들린다.
약속과 책임, 그리고 신뢰가 만들어낸 진정한 음악의 힘을 통해 두 사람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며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고 그들의 이야기는 팬뿐 아니라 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울림을 주기 시작했다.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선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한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장민호는 언론 인터뷰에서 종종 동원이에게는 내가 경험한 모든 어려움과 그 극복의 순간들이 담겨 있다며 나는 그저 그 길을 함께 걸어주는 사람일 뿐이라고 겸손하게 말했다. 하지만 그가 전한 진심 어린 조언과 세심한 배려는 정동원이 무대 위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데 큰 힘이 되었다. 정동원 역시 그를 민호 삼촌이라 부르며 힘들고 지칠 때마다 삼촌이 건넨 한마디가 나를 일으켜 세운다고 고백했다. 어린 가수가 감당해야 하는 무거운 사회적 시선과 압박 속에서도 무대 위에서 웃을 수 있는 이유였다. 이들이 만든 약속과 신뢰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수많은 팬과 동료 뮤지션, 그리고 대중에게 함께하는 힘과 책임의 무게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꾸준한 지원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다. 한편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음악 산업 내에서도 좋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소속사와 기획사들은 청소년 아티스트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과 심리적 지원 체계를 강화하는 움직임을 보였으며 무대와 방송 현장에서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환경 조성에도 힘썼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만들어낸 이 작은 약속의 다리는 결국 음악이라는 예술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문화로 확장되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함께하는 성장의 모범이 될 것이다.